Nous sommes en guerre. Nous sommes en guerre. Nous sommes en guerre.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중국 우한시에서 시작된 신종바이러스는 천구백십팔 년 당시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을 감염시킨 스페인 독감 이후로 최대의 인명피해를 기록하고 있으며, 단지 인명피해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가 도처에 마련됨으로써 각종 사회적 문제들을 불러일으킴은 물론 거대한 경제적인 충격까지 안겨주어 그 심각성은 더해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예술가들이야말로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존재라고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전 인류적인 재난 앞에서 격리 비대면의 삶을 일상화해야 하는 지금의 시대에 정서적 공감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예술은 분명 심리 방역 효과의 힘을 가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는 이 비디오를 통하여 우울한 팬데믹 시대에 희망을 전하는 예술 작품들과 캠페인들을 소개하고 사회적 고통을 반으로 줄이려는 다양한 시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 마스크 쓰기와 사회적 거리두기는 작아 보이는 행동이지만 나와 나의 가족, 그리고 우리의 주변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슬로베니아 그래픽 디자이너 주어 토블잔은 유명 글로벌 기업의 로고를 패러디하고 변형시킴으로써 씨십구 극복을 위한 사회적 메시지를 창의적인 방식으로 전파하고자 했는데요. 마스크 쓰기를 강조하듯 스타벅스 로고의 사이렌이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엔비에이 로고 속 제리 웨스트는 자가 격리 중인 듯 보입니다. 노트북을 하며 누워있는 모습으로 바뀌어졌습니다. 마스터카드의 로고인 빨강색과 주황색 원 사이에는 간격이 생겼죠. 올림픽의 올인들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어 토블잔의 재치있는 브랜드 로고 패러디에 영감을 얻어 실제로 로고를 임시로 바꾼 기업들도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맥도날드가 골든아치를 분리시킨 데 이어 코카콜라는 단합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떨어져 있는 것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간격을 멀리 떨어뜨린 자사 로고를 뉴욕 타임스퀘어 대형 광고판에 공개했습니다.
세계적 자동차 브랜드 아우디의 변형된 로고입니다. 여러 국내 기업들도 로고 분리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로고들도 참여하는 마스크 쓰기와 사회적 거리두기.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글로벌 버거 프랜차이즈 브랜드 버거킹의 씨십구 마케팅입니다. 프랑스 버거킹은 씨십구 사태로 자가 격리 중인 고객들을 위해 인기 메뉴 레시피를 과감히 공개했는데요. 집 밖을 나가지 못하는 고객들이 집에 머무르면서 그들이 좋아하는 버거킹 메뉴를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였답니다. 슈퍼마켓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빵, 양파, 소스, 스테이크, 치즈 등등등 만드는 순서에 따라 배열함으로써 다른 브랜드 제품들을 함께 광고하는 동시에 버거킹 스스로를 마케팅하는 함께하기의 명민함을 보여주었답니다. 줄줄이 서 있는 성냥개비를 따라 불이 번집니다. 그중 성냥개비 하나가 한 걸음 비켜서 대열을 빠져나오는데요. 덕분에 번지던 불이 더 이상 번지지 못합니다. 사람들에게 한 발짝 잠시 떨어져 나오는 것, 즉 사회적 거리두기는 빠른 속도로 번지는 씨십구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십이 초짜리 영상으로 표현한 스페인 비주얼 아티스트 후안 델컨의 작품인데요. 제목은 안전성냥입니다. 후안 델컨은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비록 우리는 의사나 간호사는 아니지만 자가격리 외에 뭔가 창조적이고 유용한 것을 생산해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강렬하고 힘이 넘치는 이미지를 통해 모두에게 글로벌 위기에 관한 책임을 전달할 수 있다. 영국 런던 알렉산드라 궁전에 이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마스크만 쓰고 벌거벗은 채 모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미국 행위예술가 스펜서 튜닉의 작품 모두 함께에 참여하기 위하여 자발적으로 모여든 사람들인데요. 다 벗어도 마스크는 씁니다 라는 메시지 전달을 위하여 몸에 걸친 것이라곤 정말로 마스크밖에 없었습니다. 씨십구 예방을 위하여 촬영 전 모든 참가자는 문진표를 작성하였고 체온을 쟀으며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일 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촬영에 임하였다고 합니다.
머리에 이상한 모자 같은 것을 쓰고 있는 이들은 프랑스 파리 오십구 히볼리라는 스쿼트 아틀리에에 소속된 아티스트들입니다. 오십구 히볼리의 아티스트들은 거리두기는 물론 사회적 메시지도 담을 수 있는 길이 일 미터짜리 이색 모자를 선보였는데요. 모자를 제작한 아티스트 도미니코 푸졸은 이 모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우리 스스로를 지킴은 물론 씨십구로 인하여 발생한 사회적 불관용과 인종차별 등 각종 폭력적인 문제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모자가 되길 바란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소 우스꽝스럽기도 한 거리두기 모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이 작품은 어떠신가요? 마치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는 지금의 시국을 반영하듯 작품 속에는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눈썰미가 좋은 분이라면 떠오르는 작품이 있으실 텐데요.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이죠. 그런데 인물들이 사라졌습니다. 보티첼리의 작품 봄입니다. 역시 보티첼리의 작품 비너스의 탄생입니다. 사회적 거리 두는 명화로 화제가 되고 있는 스페인 화가 호세 마뉴엘 발레스터의 숨겨진 공간 시리즈입니다. 호세 마뉴엘 발레스터의 작품은 씨십구 사태 동안 그린 작품들은 아니랍니다. 이런 작품들도 있습니다. 마스크 품귀 현상을 풍자한 작품인데요. 홍콩의 초현실주의 사진작가 토미펑의 작품입니다. 이 역시 토미펑의 작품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자가격리에 대한 메시지가 바로 느껴지시지 않으시나요? 이십일 세기 최고의 그림 거장으로 통하는 영국 화가 데이비드 호크니는 프랑스 노르망디에서 씨십구 사태에 따른 격리 생활을 하며 아이패드로 그린 수선화 그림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기억하라, 봄은 꼭 온다 라는 제목을 그림에 붙였는데요. 데이비드 호크니는 자신의 작품을 공개하며 씨십구 극복을 기원함과 동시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희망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격리 생활 동안 데이비드 호크니가 그린 아이패드 그림들입니다.
이외에도 소개하지 못한 너무나 많은 예술가와 작품들, 그리고 다양한 캠페인 활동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전 세계적으로 이 사태의 해결을 위해 물적, 심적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억하라, 봄은 꼭 온다 라는 호크니 작품의 제목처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듯 어려운 시간은 지나가기 마련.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 사태에 도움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우리 모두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봄이 오고 꽃이 피는 그날을.